오늘은 젯소 칠하는 걸 보여줄게. 캔버스에 작품을 그리기 전에 젯소라고 이걸 칠해주면 색을 더 잘 표현할 수도 있고, 그리고 그림 그릴 때 그림 색을 입히는 데 더 도움이 돼. 이게 젯소라는 거고, 물하고 젯소를 비율이 물이 3, 4, 그 다음에 젯소 6에서 7 비율로 섞어가지고 1차 덧칠을 해주는 거야. 덧칠은 이렇게 1차로 사선으로 이렇게 한번 해주고, 그 다음에 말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또 해줄 거거든. 자, 이제 해봐야지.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야 돼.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빈틈없이 젯소를 칠해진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말끔하게 미장하듯이.